시내버스인데 어떤 여자가 아니 왜 자꾸 엉덩이를 만지세요 이러는 거임. 사람들이 다 존나 놀라서 바로 시선 집중했는데 알고 보니 비글 한 마리를 안고 타고 있었는데 걔가 귀여웠는지 옆에 아저씨가 강아지 엉덩이 쓰다듬은 거였음. 아저씨는 <laughs> 머리는 손금 물까봐 이래서 여자가 웃으면서 안 물어요 하고 머리 쓰다듬게 해줬음. 그리고 아저씨 손가락 물렸음. 안 문다며 미친년아. <laughs> 개씨발, 일반인 코스프레만 해도 여소가 들어온다고? 그럼 나는 씨발 이때까지 뭐 씹덕 덜렁거리면서 내놓고 나 개한테 씹덕이요 하면서 살아서 못 쏠 동정이냐? 이 개새끼들아? 전설의 밥통 빌런. 과육의 쌀밥. 분노의 떡볶이. <laughs> 나태의 케이크.